요즘 혹시 자주 가는 이자카야나 마라탕 가게 메뉴나 맛이 좀 비슷하다 이렇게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당신이 직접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보면서요. 최근 몇 년 사이에 확 달라진 이자카야랑 마라탕 시장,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자료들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더라고요. 예전 방식이랑은 완전 다른 뭐랄까 조립식 이자카야가 늘어난 거나 또 마라탕 프랜차이즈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증가한 거요. 그 뒤에는 생각보다 꽤 복잡한 경제적 사회적 배경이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현상들이 왜 생겼는지, 어떤 구조인지, 그리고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우리가 뭘 생각해봐야 할지 좀 깊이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그 흥미로운 외식 산업 변화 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먼저 이자카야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자료에 보니까 안주의 배신 이런 표현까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막 주방에서 정성껏 만들던 그런 안주가 아니라 그냥 공장에서 만든 냉동 완제품 이런 거 데워만 주는 가게가 많아졌다 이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저도 사실 예전에 좋아하던 이자카야 야키토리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다른 가게랑 맛이 거의 똑같아져서 좀 이상하다 싶었거든요.
아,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요즘 경기도 너무 불안하고 외식 물가도 엄청 올랐잖아요. 최근 5년 동안 거의 25%는 올랐으니까요.
25%요? 와.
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저가 이자카야들이 살아남으려고 만든 비밀병기, 그게 바로 센트럴 키친 시스템인 거죠.
센트럴 키친이요?
네, 예를 들면 LF푸드의 모노마트 같은 큰 식자재 유통업체들이 있잖아요.
아, 네네.
거기서 야키토리부터 뭐 튀김, 탕 종류까지 거의 모든 메뉴를 반조리 상태나 아예 완제품 형태로 만들어서 공급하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가게마다 메뉴가 그렇게 비슷했던 거군요.
그렇죠.
그럼 뭐 주방에서는 진짜 요리라기보다는 조립만 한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인건비 부담도 크죠. 최저임금도 최근 8년 만에 55% 넘게 올랐으니까요.
55%? 와. 그럼 뭐 업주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약간.
그렇죠. 이게 사실 일본이 장기 불황 겪을 때 발달했던 모델을 그대로 가져온 거거든요.
아, 일본 모델이군요.
네. 근데 문제는 이런 획일화가 결국에는 소비자들한테 외면받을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그 자료 보니까 뭐 피규어 놓고 포스터 붙이고 하는 인테리어까지 비슷해져서 이자카야 하면 떠오르는 그 특유의 분위기 있잖아요.
네네, 있죠.
그 차별점마저 점점 사라지고 있다 이런 지적도 있더라고요.
그렇군요. 이자카야랑은 또 좀 다른 모습으로 마라탕 시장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그렇죠?
아, 네. 마라탕은 정말 폭발적이었죠.
2023년 시장 규모가 거의 2조 원 가까이 될 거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던데요.
네. 마라탕은 그 특유의 얼얼하고 매운맛, 거기랑 또 내가 원하는 재료 직접 골라 담는 재미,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하죠.
네, 맞아요.
그게 특히 젊은 세대들 취향에 딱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 원래 매운맛 좋아하잖아요. 그 트렌드하고도 잘 맞아 떨어졌고요. 그래서 뭐 탕화쿵푸나 춘리 마라탕 같은 프랜차이즈들 매장 수가 막 400개, 200개 넘어가면서 성장을 확 이끌었죠.
자료 보니까 마라탕 수익 구조가 되게 인상적이던데요. 그 기본 육수나 소스 원가는 별로 안 드는데.
그렇죠. 손님들이 뭐 고기나 채소, 꼬치 같은 거 추가할수록 마진이 확확 남는 구조라고. 이걸 뭐 소스 장사 모델이다 이렇게 분석하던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바로 그게 마라탕 브랜드가 이렇게 막 늘어난 핵심 이유예요. 처음에는 주로 중국 교포분들이 운영하는 가게가 많았는데 이 수익 구조를 딱 본 한국 사업가들이 뛰어든 거죠.
아.
훨씬 깔끔한 인테리어에다가 체계적인 시스템 갖춘 프랜차이즈 형태로요. 그러면서 경쟁이 확 치열해진 거고요. 본사는 소스랑 식자재 공급해서 돈 벌고 점주는 비교적 원가는 적게 들이면서 객단가는 높여서 이익을 내는 뭐 그런 구조죠. 하지만
하지만 여기에도 뭔가 함정이 있다는 거군요. 약간 이자카야처럼 마라탕도 비슷한 가게들이 너무 막 생기다 보니까 결국엔 막 서로 가격 경쟁하고 그러다 폐업하는 가게도 많아질 수 있다.
네,
뭐 이런 지적인 거죠.
맞습니다. 통계를 보면요. 2023년에 외식업 폐업률이 무려 21.52%였어요.
21%요? 와. 다섯 곳 중 한 곳 이상이 1년 안에 문을 닫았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원가 싸고 수요 많아 보인다고 쉽게 뛰어들기에는 경쟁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리고 요즘 음식 트렌드 바뀌는 주기도 엄청 빨라졌어요. 예전에는 한 12년 갔었는데 요즘은 6년, 거의 절반으로 줄었거든요.
6년이요? 진짜 짧아졌네요.
네. 그러니까 뭔가 확실한 자기만의 무기, 차별점이 없으면 정말 살아남기 어려운 시장이 된 거죠.
소비자들 움직임도 되게 재밌어요. 이자카야 안주가 사실 공장 제품이다 이걸 알게 된 사람들이 홈자카야라고 하죠. 집에서 즐기거나 아예 그냥 그 모노마트 같은 공급업체 매장에 직접 가서 사온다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 대상에 안주야 같은 가정 간편식 HMR 제품들 있잖아요.
아, 네. 저도 가끔 사 먹어요.
그게 또 엄청 잘 팔리면서 아예 식당하고 경쟁하는 구도가 돼버렸어요.
식당하고 경쟁을요?
네, 그걸 이제 이중 배신 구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중 배신이요?
그러니까 식당에 물건 납품하던 업체들이 이제는 그냥 소비자한테 직접 하는 거죠. B2C 시장으로 눈을 돌리는 거예요. 아무래도 폐업 위험이 있는 식당 상대하는 것보다 B2B, 그냥 소비자한테 직접 하는 B2C 시장이 더 안정적이고 매력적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렇겠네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식당에서 먹는 거랑 맛은 거의 비슷한데 가격은 3분의 1 수준이니까 이걸 외면하기가 어렵죠. 마라탕 시장도 아마 앞으로 좀 가성비 좋은 곳이랑 아니면 아주 고급스러운 프리미엄형 이렇게 나눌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프랜차이즈 중심 구조가 가진 위험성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봐야죠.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이자카야랑 마라탕 시장 변화를 보니까요.
이게 단순히 뭐 특정 메뉴가 유행했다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외식 산업 전체가 어떤 구조적인 변화, 그러니까 말씀하신 센트럴 키친화라는 아주 큰 흐름 위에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효율성이나 표준화가 편리함을 가져다 주긴 했지만 그 뒤에는 또 획일화라는 문제나 위기가 같이 있는 걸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셈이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결국 당신과 같은 소비자들이 좀 더 싼 가격, 좀 더 편리한 걸 원했고 그 선택들이 모여서 지금의 이런 외식 풍경을 만드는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또 우리가 외식에서 기대했던 어떤 특별한 경험과는 좀 부딪히는 지점이기도 하죠. 레스토랑 주방하고 슈퍼마켓 냉동 코너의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을 당신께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외식의 의미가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있는 지금, 앞으로 당신은 식당에서 어떤 가치를 찾으실 건가요? 그리고 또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